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는 GVCS 음성캠퍼스 5회 졸업생 김영재라고 합니다. GVCS 위해 날마다 수고하시는 남진석 이사장님, 또 교육 현장 최전선에서 학생들과 씨름하시는 우리 교직원분들, 그리고 또 든든하게 기도로 후원하시는 인기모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저는 2010년에 GBCS를 졸업하고 캘리포니아에 있는 UC 버클리 대학교에 진학을 해서 경영학을 공부했습니다. 졸업 후에는 PricewaterhouseCoopers이라는 회계법인에서 일했고, 또 몇 년 전부터는 소프트웨어 기업에서 재무계획, 재무설계 매니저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직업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제 이 두 번째 직업은 첫 번째 직장이 끝나는 오후 한 5시 정도에 시작을 합니다. 이제 이 두 번째 직업에는 뭐 명함이 딸려서 오는 것도 아니고 월급을 받고 하는 일도 아닙니다. 이제 오히려 낮 직장을 통해 번 돈을 이 둘째 일에다가 쏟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이 두 번째 일이 저에게는 더 소중하기 때문인데요. 이제 긴 시간은 아니지만 오늘은 이 두 번째 일에 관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고등학생들이 부모님의 품을 떠나 대학에 가면 이 친구들이 이때부터는 무엇을 배울까요? 이제 전공 과목 물론 배우겠죠. 이런 것들은 대학 교수들이 직접 가르치니까요. 하지만 대학에 가면 가르친 것보다 가르치지 않는 것이 실은 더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직장을 잡고 성공할 수 있는지 이것은 가르칩니다. 하지만 왜 성공해야 되는지, 의미 있는 삶을 산다는 것은 무엇인지, 다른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한다는 것은 무엇인지, 내 앞에 서 있는 사람의 내면을 보고 뜻깊은 대화를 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인간은 도대체 무엇이며 절대자와 올바른 관계를 맺어가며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인지, 이러한 것들은 가르치지 않습니다. 한 100년 전까지만 해도 이러한 사고를 할 수 있도록 키워내는 곳이 바로 미국의 대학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요, 어느 누구도 선뜻 나서서 야, 이렇게 사는 것이 옳게 사는 거야. 이렇게 사는 것이 바르게 사는 거야. 이렇게 사는 것이 우리 창조주의 본래 의도대로 사는 거야 라고 방향을 제시할 엄두를 못 냅니다. 오히려 그래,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너 보기에 좋은 대로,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그냥 내 욕망이 너를 이끄는 대로 사는 것이 가장 이상적으로 사는 거야. 지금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대부분의 MZ세대들은요, 미디어와 SNS를 통해 이러한 메시지를 들이마시면서 자란 세대입니다. 대학교 기숙사에 들어가면 뭐가 달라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현대의 대학교는 무신론적, 개인주의적 세계관을 배우기에 딱 좋은 곳입니다. 때문에 정말 많은 기독교 청년들이 대학 생활 중에 신앙을 잃어버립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저는 대학교를 졸업한 후 지난 10여 년간 대학생 캠퍼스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낮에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또 오후 5시가 되면 이제 부랴부랴 캠퍼스로 달려갑니다. 처음 한 8년간은 UC 버클리에서 대학생 사역을 하다가 2년 반 전부터는 이제 보스턴에서 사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캠퍼스 사역, 말은 거창하지만 실은 학생들하고 식사하고 대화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기회가 되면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이제 매주 금요일 밤마다 이제 대학생들을 저희 집으로 초대해서 이렇게 밥 먹여주고 성경 공부하는 일을 한 10여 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그동안 정말 많은 대학생들을 만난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온 친구, 이슬람권에서 온 친구, 아버지가 외교관인 친구, 혹은 어머니는 없고 아버지가 둘인 아주 희한한 가정에 입양되어서 자란 친구, 별의별 대학생들을 다 만나봤지만 공통점은 이것입니다. 복음을 제대로 아는 친구가 거의 없습니다. 아, 우리가 정말 이 다음 청년 세대를 잃어버렸구나. 이 청년 세대 복음화가 너무 시급하다는 것을 지금도 매일같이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사진은 정말 소중한 사진이죠. 한 한 달 전쯤 우연찮게 보스턴 올린 칼리지에 올해 입학한 음성 18회 졸업생 이동임 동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보스턴에 GBCS 동문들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알고 보니 꽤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동임 동문을 통해서 한번 싹 다 저희 집으로 초대해 이제 식사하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이제 그때 찍은 사진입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동문들 보니까 참 대견하더라고요. 우리 GBCS 역할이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GBCS처럼 올바른 성경적인 세계관을 이렇게 미리미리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학교가 많지 않죠. 실은 신앙교육, 인격교육, 세계관 교육 이런 것들은 칠판 앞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기만 한다고 해서 가르쳐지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이제 말을 그냥 들어서만 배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제로 살아내는 삶, 이런 사람들과 부대껴야만 확실하게 배워집니다. 실은 제가 GBCS에게 가장 감사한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24시간 우리 사랑으로 헌신하시는 우리 교직원분들과 사감 선생님들, 이런 복음적 세계관을 직접 삶으로 살아내고 계시는 분들과 한 울타리 내에서 살았기에 지금의 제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기도와 눈물로 헌신하시는 우리 남진석 이사장님, 그리고 또 교직원분들, 또한 인기모 부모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정말 많은데 5분짜리 영상에 다 담지는 못하기에 꼭 우리 다음 청년 세대를 위한 기도를 부탁드린다는 말을 끝으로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